아, 하나님의 이번 주에 우리에게 여호와께서 축복하신 기업의 땅들이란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여호수아서 십구 장 오십 절 우리 암송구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참 여호수아를 보면 뭘 잘했냐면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보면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자기가 이따 보겠지만 진짜 지도자고 그리고 자기가 오랫동안 가나안을 정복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좋은 땅을 요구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 말씀대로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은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라를 주매, 그렇죠? 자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땅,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땅을 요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건설했다 이 말은 뭐냐면 그 땅이 온전한 땅이 아니었기 때문에 건설해야 되겠죠. 그래서 진짜 산이 산 같은 땅을 주었다는 거. 그리고 그런 땅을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불평하지 않고 거기서 거주하면서 이 딤나세라에서 여호수아가 생을 마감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축복하신, 그렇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복을 주셨는데 어떤 복을 주셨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축복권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는데 어떤 축복? 세상은 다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면 조건적인 축복을 주시는데 하나님은 조건이 없는 무조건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조건 없이 다른 사람에게 이 축복을 나누어 주는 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전도고 이것이 선교고 또 올해 전교인 어린이 전도운동의 실천이 뭐냐? 내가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이 우리에게 실천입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에게 한 사람 전도하자. 그래서 그 사람을 개인화, 다른 말로 하면 제자와 교회와 현장화 시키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이 여러분들의 미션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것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론에 보면 요단 서쪽 지역을 여호수아 십사 장 맨 처음 누가 땅을 분배받냐? 갈렙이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리고 십구 장에 보면 맨 마지막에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받음으로 인해서 땅 분배가 마무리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갈렙과 여호수아는 믿음의 사람이었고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그 기업을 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주셨냐? 열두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의 축복으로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기업들을 주셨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어를 잘 생각하면 됩니다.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지? 어떤 땅이었는데 그 땅이 어떻게 변화되었지? 그리고 그 열두 지파가 어떤 축복을 받았지? 그리고 그 열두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어떤 기업들을 주셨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씀을 받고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메시지가 정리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서 그들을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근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칠십 퍼센트가 산지고 실제적으로 봤을 때는 강원도만한 땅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어떻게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할 수 있지 했는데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죠. 누가? 여호와께서 뭐 하시면? 여호와께서 축복하시면 아무리 강팍한 땅이고 천박한 땅이라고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축복하시면 그 땅이 바로 젖과 꿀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 삶 속에서 나는 왜 이런 환경에서 태어났지? 나는 왜 이런 부모를 만났지? 나는 왜 이런 학교를 다니지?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면 그 땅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셨는데 그곳은 심판받게 될 저주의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서른한 명의 왕이 있는 세상 임금, 세상 신인 땅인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완전히 멸하도록 없애버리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함으로 인해 그들이 결심했습니다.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며 남겨둔 가나안 족속들이 눈에 가시가 되어지고 옆구리를 찌르며 괴롭히게 되어지는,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는데 말씀 그대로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해라 또 있지만 하지 마라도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내라고 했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눈에 가시가 되어지고 옆구리를 찌르게 되어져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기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그 말씀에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은 하면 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에 하지 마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아니하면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냐? 그리스도가 오실 땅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축복을 주셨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였더라 하니라. 그렇습니다. 이게서 보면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습니다. 어떤 복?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그 복, 천하 만민에게 줄 수 있는 그 복을 아브라함이 받았습니다. 그 받았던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나의 말을 준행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러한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아까 우리가 말씀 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이 자녀가 되어졌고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다 주셨는데 우리가 못 누리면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어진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말씀에 준행했더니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아브라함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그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가 저주받게 되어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교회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은 세계복음화가 시작되는 땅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지난주에 우리 말씀 받았죠. 더욱더 확장된 경계. 여러분들을 통해서 내가 복음화되어지며 내가 치유되어지고 내 자신이 전도되어지고 그러면 나를 통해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어진다는 것. 그것이 바로 전도고 선교고 내가 받은 축복, 내가 받은 축복이 너무 행복하니까 오늘 그런 정의를 하셨죠. 누가 행복하냐? 복을 받은 사람이 행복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구의 복을 받아야 되냐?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그 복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딸한테 가끔씩 질문할 때가 있어요. 야, 너가 생각했을 때 네 자신이 하나님이 축복해 줄 사람이 맞다고 생각하니? 너 진짜 축복 받, 받을 사람이 맞니? 한번 질문해봐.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걸 가지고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강단에 가서 답을 찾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엄마 나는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그 부분을 가지고 또 기도하고 또 그 부분을 수정하고 보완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생각해 보세요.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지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느낌에 여러분들이 환경을 보고 자신을 보고 환경을 보면서 또 사단한테 속아서 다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 못하고 있는 내 자신이 아닌지 생각해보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백 년이 지난 후에 다윗 시대에 완전히 가나안을 정복하게 됩니다. 그 가나안 땅이 진짜 서른한 명이 왕이 있는 그 저주받은 땅이고 심판받는 땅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해서 그 열두 지파가 그 가나안 땅의 축복을 받고 세계복음화를 시작하는 그 땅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비록 별 볼 일 없고 보잘것없고 내세울 거 없지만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심으로 인해서 그 가나안의 축복, 열두 지파의 축복을 우리가 다 받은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에게 이 가나안 땅을 줍니다. 자, 백성의 지도자요, 가장 어른인 여호수아가 모든 지파에게 기업을 나누어 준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기업을 요구합니다. 네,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자기 지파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딤나세라를 요구합니다. 근데 이 땅의 특징은 뭐냐? 산지예요. 산에 있는. 그리고 뭐가 있냐? 아직까지 개척되지 않는 곳인데 여호수아는 그 성읍을 건설하고 그곳에 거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노른자 땅을 요구한 것이 아니고 정말 노른자 땅이 아니라 정복해야 될 땅. 에브라, 에브라임 자손에게 말했듯이 스스로, 너 스스로 네 자신이 산림에 올라가서 개척하라고 말했잖아요. 그래서 자기도 그런가요? 사람들이 개척하지 아니한 땅, 그런 산지인 땅을 자기도 그 땅을 요구하고 자기가 스스로 그 산지에 올라가서 개척하는 모습을 우리가 여호수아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 진짜 지도자의 여유, 여유, 가진 자의 여유, 내가 정말 여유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이렇게 하다 보면 여유 있는 그것도 앞에 지도자로서의 여유가 있는가 오늘 말씀 받으면서 저 자신을 좀 많이 뒤돌아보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주고 다른 사람이 하기 싫어한 곳, 진짜 그 현장을 내가 가기를 원하는지. 그래서 올해 우리에게 주셨던 것처럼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왜 산림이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개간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개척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건설하지 아니한 땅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는 힘들다, 못하겠다 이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공부에서도 전공에서도 여러분들이 산림에 올라가서 개척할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이 올해 지금까지 도전했지 못했던 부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까 잠깐 들어보니까 막 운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있죠. 여러분들이 올해 내가 도전해야 될 부분들, 옛날에 살림이라고 생각하고 포기해 두었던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개척하시기 바랍니다. 누구처럼? 여호수아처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호수아가 가졌던 그 지도자, 그 믿음, 그 그릇을 우리 대학부 렘넌트들이 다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제사장 엘리아, 엘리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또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땅 나눈 일을 마쳤습니다. 그렇죠? 참 감사하게 여기서 보면 혼자 한 것이 아니라 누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 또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족장들, 그들과 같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대학부가 회장 혼자 되어지는 게 아니고 임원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무엇이 되어졌을 때, 공동체 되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주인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이 대학부는, 대학부의 주인은 나다. 물론 대학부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대학부의 주인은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하나, 한 사람 한 사람이 무슨 의식을 가져야 되냐? 내가 주인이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내가 주인이라는 의식을 가지게 되어지면 오면 달라지게 보입니다. 휴지가 떨어져 있으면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죽게 되어지고, 안 오는 친구들이 있으면 챙기게 되어지고, 왜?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말도 행동도 계획도 다 달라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우리 대학부 렘넌트 한 명 한 명이 야, 내가 주인이다. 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 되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인구수대로 또 여호 아브라함과 모세를 통해 예언된 말씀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유, 우리가 말씀 운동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은 말씀 주시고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어떤 말씀을 붙잡았는지 그게 여러분들의 미래인 것입니다. 이번 주 목사님이 강단을 통해서 말씀하셨죠. 지난주에 더욱더 확장된 경계, 시베리아 지역까지 이게 확장되어지고 인도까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말씀 주시고 말씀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거. 어떤 사람은 빨리 응답해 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더디게 응답이 오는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꼭 백 퍼센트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맛을 매주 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행복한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수론의 뜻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존귀한 자, 의로운 자. 그래서 또 이스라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우리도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수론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존귀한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의로운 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이었는데 예수님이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수룬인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을 축복합시다. 자, 당신은 여수룬이야. 하나님의 사랑으로 존귀한 렘넌트야. 이 정체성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구인지, 사단은 자꾸 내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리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번 주에는 아 그래, 내가 여수룬이야. 그리고 내가 행복한 사람이야. 왜? 하나님이 성령으로 내 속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완전히 단번에 영원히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에게 신분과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여수룬이고 여러분들이 바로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내가 여수룬이구나. 내가 영원히 저주받아야 되고 심판받아야 되는데 그 찾아오신 은혜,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셨구나. 그래서 나를 존귀한 자로, 의로운 자로 삼아주셨구나. 아, 이것을 생각하니까 정말 감사했어요. 그러면서 아, 내가 아, 원망하고 불평하고 뭔가를 할 게 아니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어지면, 내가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를 알게 되어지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감사구나. 이걸 좀 확인하는 시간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했을, 이야기했을까요? 첫 번째는 뭐냐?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뭐가 되기 때문에, 처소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 뭐냐? 또 팔로 안아주는, 팔베개 해주는, 그리고 대적을 쫓아내시며 멸하셨기 때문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고 야곱의 샘을 허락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샘이 있다는 것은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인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의 방패와 칼이 되어 주셔서 모든 대적들로부터 막아주시고 칼로 물리치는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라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게 인정이 되든 인정이 되어지지 아니하든 하나님 말씀에 여러분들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우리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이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왜? 여호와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행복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를 돕는 방패, 끊임없이 대적자, 이간자, 속이는 자가 우리를 공격하지만 방패 되신 그리스도가 말, 우리를 막아주고 계십니다. 또 칼로, 영광의 칼이 되어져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고 계신다는 것. 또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우리에게 축복권도 주셨지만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권세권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껏 이번 주부터, 오늘부터, 이 시간부터 옆에 있는 사람을 축복하시면 됩니다. 물론 우리가 소리내서 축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으로 하나님, 저 렘넌트가, 저 권사님이, 저 장로님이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있잖아요. 신기하게 내가 그 사람을 놓고 축복했는데, 그 사람을 놓고 행복하기를 기도했는데, 소원했는데 나도 모르게 내 자신이 행복해지는, 내 자신에게 기쁨이 생기고 행복해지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이 순간부터 옆에 있는 사람, 눈에 보이는 사람을 한번 계속 축복해 보세요. 일단 삼 부 예배 드릴 때 여러분들이 딱 앉아가지고 하나님, 내가 오늘 누구를 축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생각하면서 그 사람을 놓고 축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보면 우리 대학부 이모, 렘넌트가 열세 명이거든요. 근데 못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장기 결석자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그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내가 누구누구를 축복합니다. 누구누구를 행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진짜 전도자의 길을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축복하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김재현 선생님이 허리가 아파가지고 지난주에 한 두 달 전부터 허리가 아프셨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김재현 선생님을 놓고 축복해 줄 수 있도록 그러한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미션은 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묵상하는도다. 그렇습니다. 누가 행복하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점검해 보세요. 하나님, 진짜 나는 말씀 듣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지, 하나님 나는 진짜 말씀을 읽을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행복한지, 그렇죠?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야, 하나님이 나를 여수룬으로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진짜 나는 천박한 땅에서 태어났는데 나는 가진 것이 없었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젖과 꿀이 뚝뚝뚝 흐를 만큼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셨구나. 이것을 무엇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읽을 때 확인되어지고 그 말씀을 가지고 껌처럼 묵상할 때 야, 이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이거구나 하고 할 수 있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게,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체험하는 우리 대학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루 한 장 성경 읽고 요약하고 또 적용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고 있는 렘넌트들도 있는데 못하고 있는 렘넌트들도 있죠. 근데 어떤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야, 이제 되어진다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하루에 한 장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고요한 시간, 눈을 감고 눈을 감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받았던 말씀, 서론에 무슨 말씀을 주셨지? 그리고 일 대지, 이 대지, 삼 대지 무슨 말씀을 주셨지? 그리고 이번 주에 내가 어떤 말씀을 실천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지? 그리고 내가 어떤 말씀을 잡았고 적용했지? 이것을 눈을 감고 한번 조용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다 보면 막 생각들이 많이 날라오거든요. 그때 그 생각 버리고 다시 집중하면 됩니다. 다시 집중하면 여러분들이 집중하면 할수록 그 시간들이 늘어나게 되어지고 집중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이 그 맛을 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세 번째는 우리 자체 수련회가 연기되었습니다. 왜 연기되었냐면 저희들이 이월 팔, 구 하기로 했는데 목사님께서 인도, 인도요. 인도 알티에스 강의가 있으셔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아, 저희들이 어제 모여가지고 미션홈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왜 하나님이 하나님 계획이 뭘까? 임원들도 그렇고 우리 장로님들도 그렇고 그리고 저도 그렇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다른 것이 아니고 아, 하나님 계획은 우리가 더욱더 말씀 잡고 기도하고 집중하기를 원하시구나. 그리고 한 사람도 실족한 사람이 없도록 그들을 놓고 기도하고 그들을 놓고 권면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저희들이 의논했던 게 뭐냐? 시간을 밤에 시간을 정해놓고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자. 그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리고 그들을 오늘 주셨던 말씀처럼 그들을 축복하면서 하나님 진짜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최고의 축복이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못하는 거 예배 드리는 게 하나님 최고의 축복인데 그 예배의 축복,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간은 하나님이 예배 드릴 때 행복한 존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그 예배 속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과 세계복음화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축복하는 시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연약한 렘넌트를 놓고 장기 결석자를 놓고 인도받는 우리 수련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뒤돌아보면 우리의 개인과 가정과 가문이 우상 숭배했던 그런 가정과 가문이었고 하나님을 떠나서 재 가운데 사단의 종노로 하, 하면서 살았던 저희들이었는데 세상 임금, 세상 신에 잡혀서 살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을 찾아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젖과 꿀이 뚝뚝 흐르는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행복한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이것을 나만 소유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여호수아가 하나님 지도자의 그 여유, 가진 자의 여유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이 이제 지도자로 하나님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믿음과 그릇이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해서 영적인 서밋으로 이들이 먼저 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짜 하나님 앞에 고요하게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자신을 전도하고 자신을 치유하고 증인으로 서서 하나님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되어지는 축복을 우리 대학생 한 명 한 명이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우리 자체 수련회를 놓고 우리가 같이 정시기도 시간에 기도하고자 합니다. 그들을 축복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축복했을 때 어떤 역사들이 일어나는지 하나님 체험하고 누리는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주셔서 우리가 가야 될 현장에 전도와 제자와 시태 문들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도록 하는 흑암의 세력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주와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